안녕하세요, 정동글입니다. 오늘 알려드릴 덱은 덱이 아닙니다. 다른태생 증강체를 먹고 노시너지로 게임을 해보겠습니다. 첫 템은 비에프를 먹었습니다. 파랑색 구슬에서 조개, 파랑색 구슬에서 연운이 나왔습니다. 다른 태생이 굉장히 재밌어 보이죠? 활성화된 특성이 없는 아군 유닛이 육백의 체력과 팔십 퍼센트의 공격 속도를 얻습니다. 다른 태생으로 가봅시다. 카밀 이성 좋아요. 다른 태생을 먹었기 때문에 왼쪽에 시너지표를 맞추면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도전자가 올라가면 안 돼요. 그러면은 시너지를 안 맞추면서 가장 세게 내야 되는데 좋은 유닛들로 구성해서 덱을 짜보겠습니다. 초가스. 초가스 좋을 것 같죠? 그레이브즈도 페어고요. 트위치랑 룰루는 별로 안 좋을 것 같아요. 이러면은 트위치를 팔고 레벨업 하면서 초가스를 올려주겠습니다. 그레이브즈 이성, 트페를 빼면 되겠죠? 자, 상점에 있는 난동꾼들은 사면 안 되겠죠? 초가스를 쓸 것 같으니까. 초가스에 쇼진을 한번 줘볼까요? 공속이 빠르기 때문에 효율이 좋을 것 같습니다. 상대는 오 레벨. 좋아요. 사격의 강화술사 타릭. 이 친구는 못 쓰죠. 사격에는 한 마리만 딱 올려도 이런 식으로 특성이 적용이 되기 때문에 타릭은 쓰지 못합니다. 자, 이겨줍니다. 좋아요. 이러면은 장갑이랑 조개 남았는데 장갑을 먹어두겠습니다. 자, 한 마리 올려야 되는데 뭐가 제일 셀까요? 에코 아니면 미스포춘이 가장 셀 것 같습니다. 자크랑 갱플랭크는 못 올립니다. 난동꾼이랑 쌍발총을 받아버리기 때문에 이대로 갑시다. 상대는 오혁신가? 이걸? 와, 이걸 이기네요. 좋습니다. 에코보다는 미스포춘이 더 셀 것 같습니다. 아, 초가스 몸집 키워주면서 봅시다.
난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아직은 안 돼요, 요네는. 도전자랑 저거를 받아버리기 때문에. 그리고 요네는 도전자가 없으면 조금 약하기 때문에 일단은 들고만 있고 그레이브즈랑 카밀을 조금 더 쓰겠습니다. 삼십 골드 이자 삼이라 팔고 보겠습니다. 미스포춘 페어. 레벨업 하면서 일단은 이성짜리 써주겠습니다.
초가스에 썬파를 만들게요. 우르곳, 럭스, 초가스 페어.
길을 밝히는 중이에요.
럭스를 올리면 또 아카데미가 되고요. <laughs> 그냥 이대로 가겠습니다. 자, 연승 좋아요. 칠 렙도 이겨버렸네요. 이거는 무작위 아이템을 선택하겠습니다. 칠 렙 가서 삼 코스트 이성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시너지를 맞추기가 힘들다 보니까 이성작이 중요할 것 같아요. 창고에 아이템을 넣어놓으면 아이템이 무작위로 계속 바뀝니다. 그래서 이즈리얼의 벨트를 넣어놓으면 저거는 안 바뀝니다. 이러면은 벨트가 남았으니까 이즈리얼의 벨트를 넣어놨죠. 워모그를 만들어줄 수 있겠네요. 창고에 장갑이랑 조개는 바뀌었고요. 곡궁곡궁으로 워모그를 만들어줍시다. 곡궁 두 개는 또 랜덤 돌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초가스 못 잡죠? 스택을 많이 쌓았기 때문에. 우르곳 먹어버립니다. 진이 나왔고요. 진은 또 시계 태엽을 받네요. 우르곳을 올리고 싶은데 우르곳을 올리면 또 쌍발총을 받게 되죠. 요네도 꿀꺽. 자, 여기서 칠 레벨을 찍고 미스포츈 이성, 초가스 이성, 그리고 다른 삼 코스트 유닛들까지 이성작을 해주겠습니다. 운이 좋으면 사 코스트 이성까지 볼게요. 아이템은 전부 다 다시 랜덤으로 바뀝니다. Reroll, 초가스 이성, 사미라, 샤코, 오리아나, 사미라 이성, 도전자를 빼줍니다. 이제는 브라움, 우르곳, 미스포츈 이성, 브라움을 올릴게요. 사미라 이성이 붙었으니까 사미라한테 가엔, 인피 만들어 주겠습니다. 안 쓰는 것들 정리해주고요.
난 살생을 위해.
요네, 탱킹은 초가스로 충분하기 때문에 오리아나로 부족한 씨씨를 넣어주겠습니다. 초가스가 너무 잘 버텨줬고요. 좋습니다. 십이 연승. 자, 이제는 팔 렙에 가서 reroll을 하면 되겠죠.
이제는 에코를 버릴게요. 오리아나 궁 좋았고요. 여기서 아이템도 기물을 먹어오는 게 좋습니다. 빅토르 아니면 지금 곡궁이 있기 때문에 루난도 괜찮고요. 거학도 괜찮고요. 무난하게 벨트도 괜찮고요. 벨트를 먹겠습니다. 레벨업 해주면서 빅토르, 진, 제이스. 제이스는 변형술사라서 못 쓸 것 같습니다.
날카로운 검에 날
잔나를 올리면 강화술사가 돼버리네요. 빅토르를 올려줍시다. 빅토르에 연운을 넣어둘게요. 저건 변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쇼진이나 뭘로 빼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아, 이겨주면 좋을 것 같은데. 드론 넣는다? 아, 드론 넣, 넣었는데 조금 늦었네요. 드론 넣었으면 이겼을 것 같은데. 재활용 쓰레기통. 오른쪽 두 개는 필요 없어 보입니다. 근데 재활용 쓰레기통까지 돼버리면 머리가 너무 아플 것 같긴 해요.
내가 바로 무기 그 자체다.
우르곳이 붙었으니까 이제는 그레이브즈를 내려주면서 딜템을 진한테 설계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르곳 같은 경우에는 화학공학이랑 쌍발총이 없으면 약하기 때문에 삼 딜템은 진한테 주겠습니다. 진은 시너지가 없더라도 세죠. 상대는 징크스가 이성이네요. 사 다시 육인데 구 레벨에. 자, 진이 이성이 붙었네요. 이러면 이제 사미라를 버려줍니다. 아이템이 분해돼서 나오죠. 아이템을 써줘야겠죠. 다 변하면 안 되니까. 거학의 인피로 가겠습니다.
편안하게.
쇼진을 하나 만들어주고요. 잔나 이성. 무인수까지 만들어줄게요. 징크스는 못 씁니다. 우르곳이랑 쌍발총을 받게 되죠. 진 커튼콜. 좋아요. 자, 이대로 이제는 돈을 모아서 유미. 유미는 포근을 받죠. 유미도 못 쓸 것 같습니다. 오 코스트에는 이런 식으로 단일 시너지가 많기 때문에 구 렙을 가는 것보다는 팔 레벨에서 이성작을 해주고 삼성작을 노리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진이 빈집이니까 진이랑 우르곳 삼성작 되는 거 둘 중에 하나 찍겠습니다.
아이고, 사이온이 너무 세네요.
무대가 날 기다린다.
브라움 이성, 진 페어 한 마리를 그냥 피오라 올리겠습니다. 상대는 칠 혁신가. 과학을 만들길 잘한 것 같아요. 특성템은 먹으면 안 되겠죠? 정손을 먹고 빅토르한테 주면 될 것 같습니다.
형제함이 곧 곧
우르곳도 페어고요. 자, 좋아요. 자, 돈이 많이 모였죠? 삼성작을 찍기에 조금 모자란 것 같긴 한데 찍어봅시다. 육십육 원 충분할 것 같아요. 진 세 마리만. 진 두 마리 이제. 우르곳까지 같이 봅시다. 여유가 있으니까. 브라움? 브라움도 좀 잘 뜨네요. 문도? 문도도 괜찮을 것 같긴 한데. 실수로 문도를 올려가지고 사마공이랑 난동꾼을 받아서 저 세 마리는 다른 태생을 못 받았네요. 문도를 팔아주겠습니다.
난 여기 밖으로.
진 한 마리 남았죠?
살생을 위해 사냥하지 않아.
우르곳은 포기할게요. 와, 나이스.
내 숙명이다.
진 삼성. 거결은 효율이 없을 것 같으니까 안 쓸게요. 진 공속이 진짜 빠르죠? 삼성이 되니까. 구도 좋아요. 삼 등은 죽었고요. 일 대일 견제해줄 게 있는지 봅니다. 없죠, 딱히. 이러면 침장을 먹어줍니다. 모렐로 필요 없고요. 오른쪽에 조금 뭉쳐두겠습니다. 침장을 대충 뭉쳐있는 쪽으로 넣을게요. 자, 진 커튼, 커튼콜.
어, 옆에 징크스 때려, 진아. 이게 뭉쳐있으면 오히려 안 좋네요. 징크스 궁 때문에. 이러면은 빅토르랑 진을 따로 두겠습니다. 그리고 징크스 침착 맞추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아유, 비양을 막을 수 없지.
마지막에 왼쪽으로 갈게요. 침착 맞았고요. 싸움 구도는 좋은 것 같아요. 가고일 만들어줍니다. 한방 한방. 좋아요. 지지. 지금까지 다른태생 증강체를 먹고 노시너지로 게임을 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거 다이아 되는 소린데? 감사합니다.